피부가 개차반이라서 좀 힘드네.
미쳤어?
<laughs>
쟤 미쳤어요.
알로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애나입니다. 그리고 저희 남편,
나야.
오늘 저는 저희 남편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요. 기대돼? 재밌을 것 같아요. 저희 남편 얼굴을 제가 bling bling 정말 예쁜 얼굴로 제가 변신을 시켜주겠습니다. 여보, ready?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시켰지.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따라줘.
자, 먼저 베이스를. 오, 남 화장시키는 건 처음이에요.
이상해.
맨날 저만 화장하다가, 아유, 기다려봐.
여기 떨어져.
이게 조금 흘러내리는 제품이라서, 묽은 제형이라서 여보한테 안 맞을 수도 있는데, 손님 고개를 드시지요.
아, 아, 아.
오, 이마가 참 넓으세요.
I had to try to blow my mind like a bottle of wine.
아, 이걸 원래 이렇게 톡톡톡톡 해줘야지 여기 안으로
왜 세게 해?
원래 세게 두드리는 거야.
나한테 뭐 복싱해?
아,
아, 아, 아, 아, 아.
이렇게 해야지 얼굴에.
이씨, 보여줄게. 어떻게 해 지금?
아! <laughs> 손님, 얼굴 찡그리지 마. 그러면은 여기 라인 사이로 이게 다 들어간단 말이야. 손님, 스마일. 눈 제대, 눈 이렇게 close하고 입도
음, 나 진짜,
눈 좀 깜빡이지 마세요.
어, 나 진짜 지고 있어, 캠라. 음.
Shaving 하셨나요? 털이 아직도 있어가지고 힘들어요. 저승사자 같아. <laughs> 저승사자 같아. 어, 무서워. 자, 이제 컨실러.
You get me high, oh yeah. Be by my side, baby, yeah. Only you can save me. Only you can save me.
아, 피부 표현은 다 끝이 났어요. 그러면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피부가 개차반이라서 좀 힘드네. 아유, 아유, 아유. 어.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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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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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눈에 지금 음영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눈에, 아, 참 힘든, 힘든 고객이에요.
아니, 손님한테, 아, 이거야? 아,
<laughs> 손님. 아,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요.
요.
이쪽에 하감이 있는 아이섀도우를 발라줄게요. 움직이니까 좌우가 안 맞잖아. 눈 중앙에 골드 펄로 포인트. 너무 예쁜데? 뻥. 눈썹을 올리는 거야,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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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아파. 어. 아, 그냥 눈을 떠. 눈을 떠봐.
아,
I how to try to blow my mind like a bottle of wine.
눈을 감아주세요. 이제 아이라인을 할 거거든요.
아,
눈을. 이거 진짜 움직이면은 큰일 나.
아,
알았어?
간지러워.
어, 이분이 자꾸 움직여가지고 아이라인을 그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 아이라인 잘못 그린 부분을 조금 수정해주고 있어요. 콧대를 살려줄게요. 콧대를. 자, 이제 눈을 한번 떠볼게요. 눈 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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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러워. 간지러워.
자, 이제 눈썹 붙일 때 움직이면 안 돼. 손님!
음,
안 돼. 어, 도대체 메이, 다른 사람 메이크업을 어떻게 시켜주는 거야?
여보 봤어?
이렇게 힘든데? 눈 떠서 위를 쳐다봐봐.
아, 진짜 간지러워. 어.
아, 여기 괜히 했다. <laughs> 아, 미안해. 지워.
여보, 어, 간지러워.
입술은 또 왜 이렇게 조그만 거야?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아니,
빵빵.
살짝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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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핑키가 보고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아, 야.
그냥 이거를, 그냥 이 컬러를 다 발라버려야 돼.
이렇게 화장했어.
자, 완성됐습니다. 저희 남편 메이크업. 어때? 어, 예뻐! 너무, 너무 섹시해.
<laughs> 옆모습. <laughs> 옆모습 좀 봐봐.
어, 이상해.
옆모습 어떡해.
아, 이상해.
어머. 오빠, 언니. 아, 짜증나. 이제 메이크업도 끝났으니까 제가 한번 내 여자의 모습으로 옷, 옷을 좀 갈아입고 <laughs>
어? 뭐? 미쳤어? 쟤 미쳤어요. 어떻게 나 여자 옷 입어?
한 번만 입어, 한 번만, 한 번만. 자, 그럼 입겠습니다. 뿅! 여보, 나와. 나와봐.
아, 진짜 왜?
나와봐. 와! 어떡해.
웃겨?
How to touch
<laughs>
이상해. 아, 아직도 안 봤어, 거울.
어떡해, 진짜 웃겨. 아니, 머리.
Oh my god.
Oh my god.
아, 진짜 웃긴다. 진짜 여자 같아.
I wanna take a breath. I'm falling in love. I'm falling in love. Falling in love. I wanna hold your hand. Don't leave me alone. Don't leave me alone.
어떻게 저희 남편. <laughs> 언니, 여기 지금. 네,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laughs>